것은 훈독이 되겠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번은 友達가 되겠고 外国から. 자, 외국이라는 한자는 읽는 방법. 지금 음독으로 소리가 났죠? 음독으로 가로 소리가 납니다. 국은 코크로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자에는 읽는 소리가 정해져 있습니다. 읽는 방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초 문법일 때 한자를 읽는 방법을 꼭 외워두시면 중급 고급에 가셔서 굉장히 빠르게 한자 읽는 훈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이하고 붙는 다른 한자라든지 국자하고 붙는 다른 한자하고 읽는다든지 하면 국은 고크로 소리가 난다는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국명 하면 명자는 메이로 읽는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 고쿠메이라고 쉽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외국은 가이코크로 소리가 난다. 음독으로 읽었습니다. 소리 나는 대로 외국을 가이코크로 읽는다. 그래서 友達が外国から来ました. 友達が外国から来ました. 친구가 외국으로부터 왔습니다가 되겠죠. 문제 3번. 오가.